제노는 똑똑해.
예, 좋아 좋아.
어, 쟤 어디 갔어?
머리 위로 느끼 맞다, 하얀색 옷이다. 안경 썼는데 눈이 왜 이렇게 크냐고요? 안경알이 없으니까요. 없거든요. <laughs> 굴절되는 게 없거든요. 아. 제노야, 공부하고 있는데 지금 너를 보고 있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를 보고 있는 거는 무슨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하세요.
최대한 짧고 굵게 굵게. <laughs> 왜 안 꺼져 진짜.
형 얼마나 달라요? 이거 혹시 이건 어때? 이상해?
잠시만요. 아 진짜 이거.
댕댕이 온대요, 댕댕이. 무려 사모예드. 진짜 한번 안아보고 싶다. 어, 감사합니다.
내가 편안해 하거든요. 아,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구나.
음.
손길을 느껴요, 마음을.
폭신폭신 이렇게 만지는 약간 그런 느낌 너무 좋았어요. 어, 이거랑 똑같아요, 거의. My cute boy.
오케이, 제노?
Let's go, man.
어. 저항할 맘 없으니. 오, 제노 너무 잘한다.
오, 멋있다.
제노는 잘하네. 음악 주세요.
도망쳐줘.
오! 제노는 딱 끼가 있다.
들지 말고 조금 졸리고.
모양 잘하나.
오.
셋.
어.
셋.
오.
셋.
이야. 가운데다 다 뿌렸네. 어, 거의 뭐.
몸 움직이지 않고. 셋. 셋.
어.
모두 들어왔어. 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이공 플랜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게. 준비됐겠죠? Are you ready? 네. 자, 이번 엔시티 이공이공 앨범은 이름이 와, Exactly 바로 그거야, 그거야. Alright. 어, 이 Resonance는 파트 일 번과 파트 이 번 두 개 앨범으로 나눠져 있는데 시월 십이일, 시월 십이일. 시월 십이일에 발매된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꼭 받아 적어 주셔야 됩니다. 참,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어, 네, 저요. 총 열두 곡입니다.
마음으로 딱 그냥 부담 없이 백 번씩만. 엔시티 드림.
그러면 스물세 명이 다 같이 하는 곡도 있나요?
아유, 기대하라고.
아, 그리고
엔시티 드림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곡은?
We Go Up.
멤버는?
런진.
어...
집이라고?
응.
아니, 너네 집?
응.
숙소 말고?
응.
쉬고 있었어?
응.
대답 짧게 하지 말고 좀 길게 해줘. 우리 사랑하는 제노.
네, 그렇습니다, 형님.
음, 우리 사랑하는 제노. 응? 응응만 하지 말고 우리 대화하자, 제노.
응.
잘 쉬고 있고?
응.
음, <laughs> 역시 귀여워. 우리 시즈니들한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한마디 해줘라, 제노야.
시즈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잘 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잘했어요.
응.
제노야, 그러면은 설날에 일본 잘 갔다 오고, 알겠지?
<laughs>
왜? 잘 갔다 와서 형이랑 밥 먹자, 알겠지?
형은 왜 안 가?
일본?
응.
아, 우리 따라갈까, 형이?
응.
생각해볼게.
일본에서 밥 사주면 안 돼?
생각해볼게. 그게 또 쉬운 일이 아니야. 어, 알겠지?
아니야, 형은, 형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여기서 바로 시작.
아.
자, 오늘 제노씨. 오우, 어, 너무 요염한데요?
점점, 와, 점점 열려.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노, 제노짱. 그리고 저는 제노의 룸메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룸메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잘 맞습니다.
저의 룸메 정우야.
셋, 넷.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나요.
남은 이틀 동안 제노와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이바이.
우와!
정답은 제노 씨!
정답은 칠 번! 안녕히 계세요. 아, 사실 제가 지금 정우 형이랑 룸메거든요. 근데 정우 형이 어, 민민 형 방에 놀러 가서
뭐야, 널 버렸어 정우 형이? 안 되겠네. 아 진짜.
그래서 친구를 찾아서 이 방으로 왔죠.
잘했어.
마크 친구가 그립더라고.
문 친구야 동생인데.
음.
아, 아, 어디서?
아, 야 진짜 뭐.
<laughs> 야, 둘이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그래도 제노가 있다. 우리가 여기에 왜 왔죠? 왜 모여있죠?
연말 저는 이번 이번 이공이공 이 마크가 너무 좋아.
평화형. 마크가 좋다고? 이거 이거 마크가 좋다고?
어.
어.
아, 아니 아니 이공이공
마, 이거 마크가 좋다고 로고.
어.
제노 지금 메이크업 하고 있긴 한데. 아, <laughs> 이거 핑크가 아니.
네, 안녕하세요. 오늘 콘서트 연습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아이고. 나 오늘도 역시 힘들었어요.
향수 뿌렸어요?
아니요?
약간 진한 향수 냄새 나는데.
<laughs> 제 살 냄새예요.
그래?
<laughs> 아, 저희가 처음 콘서트다 보니까 이렇게 동선 정리하고 이렇게 뭘 그렇게 먹어요? 저도 주세요.
<laughs> 던져서 먹어요. 야야야! 아 벌써부터! 야야야! 아, 야, 네가 참아, 네가 참아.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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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아, 참아, 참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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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 그러면
어, 괜찮아?
마지막으로 저 조수 씨 어디 가세요, 조수 씨?
네네네네.
네. 나 이거
저 참으면 안 돼요.
왜?
<laughs> 저 참으면 안 돼요.
나 이거 보여줄게 해줘.
네.
자, 여러분 한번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송판 격파. 오! 머리로.
아!
다시 봄에 십 년 후 미래 같이 여행 가보고 싶은 사람은?
야야야.
왜, 왜, 왜?
해찬 쓰라고.
해찬.
그렇지.
여러분 너무 기대.
쟤는 나 좀 자고 와도 돼?
<laughs> 아니, 컴퓨터는 그거 그건 편한. 그리고 콘서트에 대해서 궁금한 게 됐어.
이 뭔가요? 누나 노안이라 잘 안 보여.
재민이 얼굴 보세요. 눈이
제노가 뭘 좀 안 해.
어, 답답해.
눈이.
<laughs> 제노 가오리가 당신의 쌍둥이인가요?
네, 제가 한번 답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숨겨둔 동생이라고요.
닮았다.
여러분, 손 올리시고 주먹을 맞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딱, 딱. 빠샤. 빠샤.